우와, 정말 비밀 통로가 있었구나. 정말 운이 좋네. 안나, 말하면서 은근슬쩍 모모를 발로 찬 거 다 봤다냥. 오늘은 운이 좋으니까 그냥 넘어간다냥.
극장의 기계실로 연결되는 비밀 통로가 있다니. 정말 신기하다.
폐하께서 극장에 오신다면 꼭 알려드리겠습니다. 안심하세요.
꼭 알려줘. 그럼 난 먼저 가볼게.
어, 너희들 여기 어떻게 들어온 거야? 설마 너희가 며칠 전 예고장을 보낸 괴도들이냐?
아, 미안해요. 우린 괴도가 아니라 공연 리허설이 보고 싶어서 몰래 들어온 것뿐이에요.
그럼 다행이네. 세상에 쉬운 일 없다지만 극장 지배인은 정말 힘들다니까. 극장 관리는 기본에 사람도 찾아야 되고 도둑까지 잡아야 하니 말이지. 오늘은 십이월 극단이 쉬는 날이야. 너희들 나와 대결해서 이기면 내일 리허설을 보게 해줄게. 어때?
극장 지배인과의 대결? 그렇다면 우아하고 심플한 오피스 스타일을 시도해볼까?